이항 정리 58쪽이거든. 58쪽에 일단 이항 정리의 활용을 먼저 설명을 좀 해볼게. 첫 번째 파스칼의 삼각형이 나와 있고, 그 다음 이항계수의 성질이 있는데 그 둘을 한번 해보면, 지난 시간에 했던 이항 정리를 조금 생각해보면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우리가 항 두 개를 정리하는 게 이항 정리였다, 맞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A랑 B를 합쳐서 n개를 택해달라고 해석을 했고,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잡아가지고 만약 A를 잡는다면 n개 중에 이 A를 안 택했어. n개 중에 0개를 택했어. 그럼 A를 안 택했으니까 B를 n개 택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n개 중에 A를 하나 택했으면 A는 하나, B는 n- 하나를 택한 거고, 맞지? 그 다음에 n개 중에 A를 두 개 택했으면 A가 두 개, B는 n 빼기 두 개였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n개 중에 A를 n개 택했으면 A만 n개 택했고 B는 0개 택했다.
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하는 게 이항정리였잖아. 그리고 거기에서 n개 중에 0개 택했다, n개 중에 하나 택했다, 두 개 택했다 해서 n개 중에 n개 택했다, 얘네들을 뭐라고 했냐면 이항 계수라고 한다고 했다, 맞지? 여기까지 됐지? 이걸 가지고 생각해 볼게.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n이 1이야. N이 1. N이 1일 때 나는 여기 이항 계수들만 쭉 적을 거거든. N이 1이라면 어떻게 되겠노? n개 중에 a를
3,
근데 n이 1이니까 한 개 중에 a를 0개 택했다.
0, 0,
또는 한 개 중에 a를 한 개 택했다. 이게 a 플러스 1의 1제곱의 이항 계수가 될 거고, 만약에 n이 2라면은 n이 2라면은 두 개 중에 몇 개 택했다?
1,
두 개 중에 0개 택했다. 그 다음 조금 간격을 좁게 적을게. 한 개 중에 0개 택했다. 한 개 중에 한 개 택했다고, 얘는 두 개 중에 0개 택했다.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두 개를 택했다.
3,
그 다음 n이 3이라면은 세 개 중에 0개 택했다. 세 개 중에 하나 택했다. 세 개 중에 두 개 택했다. 세 개 중에 세 개, 이런 식으로 될 거고, 한 5까지만 적어볼게. N이 4라면은 4개 중에 0개 택하고, 4개 중에 하나 택하고, 4개 중에 2개 택하고, 4개 중에 3개 택하고, 4개 중에 4개 택했다, 이렇게 될 거고, n이 5라면은 이항 계수는 5개 중에 0개, 5개 중에 하나, 5개 중에 2개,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는 거겠지.
음.
끝도 없이 적어 나갈 수 있겠다, 맞지? 그래서 얘가 뭔가 삼각형의 <laughs> 모양이기 때문에 얘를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내가 조금 계산을 해서 옆에다가 한번 적어보면 1C0은 얼만데 얘들아? 1C0은 1이고 1C1도 1이고 2C0은 1, 2, 1.
1, 1, 1, 2,
얘는 1, 3, 3, 1이 될 거고 계산을 해서 적으면 얘는 1, 4, 6, 4, 1이 되겠지.
1, 3, 3.
1, 4, 6, 4, 1, 1, 4, 6, 4, 1이고 얘는 1, 5, 10, 15, 1이 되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갈 거야. 계산한 형태를 적은 거야. 맞지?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항상 위에 있는 두 개를 더하면 밑에 있는 수가 된다는 거야. 맞지? 항상 얘네 둘을 더하면 요렇게, 뭐 얘네 둘을 더하면 요렇게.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여기서 이론 하나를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 될 건 물론 고1 때 배웠어 이미. 얘네 둘을 더한 게 밑에 있는 얘랑 결과가 뭐하다는 거야. 좀 이상하긴 한데 얘랑 결과가 뭐하다는 건데 같다는 거야.
같다.
이런 식으로 얘네 둘을 더한 게 밑에 있는 결과랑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게 그거였지. 둘이 더한 게 얘랑 같다는 거는 얘네 둘이 더했다는 건 이 앞에 수가 뭐하다는 건데 얘들아.
같다.
같고 뒤는 바로 옆에 있는 거기 때문에 몇 개 차이 나는데?
한 개.
하나 차이가 난다면 걔네 둘을 더하면 얘보다는 하나 뭐하고 커지고 둘 중에서는 큰 애를 써주겠다는 거야.
크고. 큰 거.
이까지 됐나? 그래서 얘를 가지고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거겠지.
음.
n-1cr 플러스 이거 r-1 이렇게 n-1c r은 둘이 어때?
같다.
응, 같지? 그 다음에 몇 개 차이나?
한 개.
하나 차이가 난다면 얘보다는 하나 뭐해지고?
커지고.
커지니까 n-1에서 하나 커지면 n이 될 거고 둘 중에서는 누구?
N. R.
큰 R을 쓰겠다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이걸 가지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여기서 나온 게 뭐냐면 하키스틱인데 하키스틱이 뭐냐면 얘들아 잘 봐봐. 아, 얘는 동그라미 했다. 항상 이렇게 더한 건 얘랑 같다는 거야. 하키스틱 모양.
음.
여기서 잘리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셔도 돼요. 1이랑 3이랑 더하면 4 되는 거잖아. 그치?
네.
또는 여기서 얘들아 중간에서 하면 안 돼? 2, 3은 쌤 5인데요 하면 안 돼. 이 끝까지 여기 1에서부터 해야 돼.
음.
이렇게 해서 더한 게 얘가 되는 거야 항상.
어.
이까지 안 가는 거.
같아요.
반대도 가능해요. 이렇게 한 게 이거예요.
음.
이렇게 한 게 이거예요. 여기까지 얘 가나.
음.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까? 하키스틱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해보면 이렇게 더한 게 얘랑 뭐 해야 되는 건데 얘들아? 같아야 되는 거잖아.
같아요.
이까지 얘 가나.
네.
그러면 내가 얘를 한번 적어볼게. 얘를 한번 적으면 어떻게 되냐면 2C0이랑 3C1이랑 4C2랑 더하면 누가 된다는 거냐면 왜 진짜 얘가 될까를 한번 유도를 해보자는 거야.
C.
여기까지 얘 가나 얘들아.
네.
진짜 얘가 될까? 라는 걸 한번 볼게요. 이거를 뭐를 이용할 거냐면 얘를 이용할 거야.
음.
하키스틱의 원리는 일단 얘긴 해요. 근데 얘를 쓰려면 앞이 뭐여야 돼, 둘이가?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되는데 지금 어때?
달라요.
다른데 같게 만들 수 있겠죠. 이 C형이 얼마니까?
1.
1이니까 이 C형을 뭘로 고쳐도?
아, 3C.
3C0으로 고쳐도 상관없어. 3C0도 1이니까 어차피 같은 값이야.
음.
그러면 둘이가 뭐 안 돼?
같아요.
같고 이게 하나 차이 나잖아.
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게 누군데?
4C1.
4C1. 하나 커지고 둘 중에 큰 거 쓰는 거겠다. 맞지? 그 다음 얘하고 또 얘하고 보면 어떤데 둘이가?
같아요.
같고 또 하나 차이 나니까 누가 되겠노?
음.
얘보다 하나 뭐하고?
커지고.
커지고 둘 중에서는 누구?
큰 거.
큰 거. 그래서 얘가 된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죠. 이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이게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우리가 유도할 수 있는 것들이고요. 이까지 됐죠?
음.
이제 이걸 가지고 밑에 있는 이항계수의 성질을 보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항계수의 성질을 한번 볼게요. 아니다. 이거 한 김에 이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뒤에 넘어가 보시면 그 필수 예제 4번을 바로 해버릴게.
음.
필수 예제 4번을 바로 해버리면 그 61쪽이고요. 페이지 61쪽에 예제 4번을 보시면 지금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다음 식의 값과 같은 것을 찾으시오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는데 그 삼각형 굳이 안 그릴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잖아. 이런 식으로 해서 색칠을 해놨잖아. 맞지? 시간 많으면 쭉 적어보시면 돼, 얘들아. 쭉 적어서 뭐 하면 되겠노? 꺾인 얘가 누군지를 보시면 되겠죠. 근데 그렇게 안 할 거고 우리가 한번 이걸 보면 얘네들을 가지고 밑에 있는 누구랑 같은지를 보자고 했는데 방금 한 거랑 똑같거든. 지금 둘이 같아야 되잖아, 그치? 안 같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뭐라고 쓸 수 있겠노?
3C3.
3C3이라고 쓸 수 있겠지. 왜? 2C2도 1이고 3C3도 얼마니까?
1.
1이니까. 쌤 그러면 3C0 하면 안 돼요? 3C0도 1인데? 근데 어떻게 돼야 돼? 몇 개 차이 나야 된대.
한 개 차이.
근데 이렇게 하면 몇 개가 돼버려? 두 개가 돼버리니까 안 되는 거야.
두 개.
그래서 3C3으로 두시고 그러면 이제 얘네 둘이는 같고 하나 차이 나니까 누가 되겠노? 얘보다 하나 뭐하고?
커지고.
커지고 둘 중에서는 큰 수.
큰 거.
이렇게 했더니 또 얘네 둘이가 같고 하나 차이가 나겠지. 그러면 얘보다 하나 뭐하고?
크고.
커지고 둘 중에서는 뭐?
큰 거.
큰 거. 이렇게 하면은 또 하나 차이 나고, 아니 같고 하나 차이 나니까 누가 되겠노?
3.
그러면 규칙을 찾아보자. 5C2까지 했더니 6C3이었어. 4C2까지 했더니 5C3이었어. 그럼 결과가 어떻게 돼? 얘보다 하나 뭐하고?
커지고 커지고
얘보다도 하나 커지는 거라. 그럼 결론은 누구겠노? 얘보다 하나 뭐하고?
커지고 커지고.
커지고 얘보다도 하나 커지겠지. 그래서 얘가 없으면 얘랑은 누구랑 같은데? 11C에 여기에서 이거 뭐한 거?
뺀 거.
빼면 8이거든요. 여기 이게 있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시겠죠.
음, 네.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 주실 수가 있고요. 뒤에 하나 더 하고 갈게요. 그러면 필수 예제 5번을 보실게요. 필수 예제 5번을 보시면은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1 플러스 x, 1 플러스 x의 제곱, 1 플러스 x의 세제곱, 1 플러스 x의 7제곱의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들아 생각해봐봐. 일단 지금 나 더하기니까 나는 x 세제곱의 계수를 찾으려면 여기서 찾고 여기서 찾고 여기서 찾고 각각의 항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찾은 다음에 걔네들을 다 뭐 해주면 되겠노?
더해요.
더해주면은 이 전체식의 x 세제곱의 계수가 나올 거야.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x 세제곱이 나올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없죠? 여기서도?
없어요.
왜 제곱이니까. 많아봤자 x가 두 개밖에 안 나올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x 세제곱이 나온다는 거 알겠지?
네.
이까지 안 가는 부분.
없어요.
그래서 얘를 돕기 위해서 다시 적어보면 나는 곧 1 플러스 x 세제곱, 1 플러스 x 4제곱, 1 플러스 x 5제곱, 6제곱해서 어디까지 있는데 지금?
7제곱.
7제곱. 여기에서 나는 x 세제곱의 계수를 찾아주면 되는데 나오나요? 이거 화면에 나와?
네.
오케이. 이걸 찾으면 되거든. 그래서 해보자. 그러면 여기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찾으려면 우리 이 정도는 바로 할 수 있어.
음,
왜냐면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는데 1하고 x를 합쳐서 몇 개?
음, 세 개,
3개를 택해주세요잖아. 근데 x가 몇 개가 돼야 돼?
세 개요.
그러면 3개 중에 x를 몇 개 택하면 돼?
세 개.
3개 중에 x를 3개 택하면 돼. x를 3개, 1은 몇 개?
음, 개.
0개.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럼 이거는 1과 x를 합쳐서 몇 개?
네 개.
4개를 택할 건데 그 중에서 x를 몇 개 택해달래?
세 개.
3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4C 3.
4개 중에 x 3개, x는 3개고 그럼 1은 몇 개인데 1은?
한 개.
1개가 되겠지. 합쳐서 4개를 택하는 거니까 얘는 다섯 개 중에 x를 몇 개?
세 개,
3개. 그럼 x를 3개니까 1은 2개가 되실 거고, 얘는 6개 중에 x를 3개, x는 3개, 1은 3개.
세 개, 세 개,
얘는 7개 중에 x를 3개, x는 3개, 1은 4개.
세 개, 네 개,
그래서 얘네들을 다 뭐 해주면 돼?
더해요.
더해주면 되겠지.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어차피 x 세제곱이기 때문에 계수들은 누구죠? 3c?
3,
1의 0제곱, 1의 1제곱, 1의 제곱 이런 거는 다 어차피 1이니까 여기서는 4c3, 그 다음에 여기서 x 세제곱의 계수는 5c3, x 세제곱의 계수는 6c3, 7c3이겠죠.
5, C, 6, C, 3,
얘네들을 또 계산하면 되겠지. 계산을 뭐 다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전에 배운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주면 얘를 뭐라고 고칠 수 있는데?
4, C, 4,
4C4라고 고칠 수 있겠지. 1이니까. 그럼 얘네 둘이 하면 또 하나, 같고 하나 차이 나니까 5C4고 또 같고 하나 차이 나니까 6C4 이렇게 하면 7C4 마지막으로 8C4가 돼서 답은 8C4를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5, C, 4, 6, C, 4, 7, C, 4, 8, C, 4.
70이 되실 거예요. 이해 안 가는 부분? 지금 괜찮나요?
없어요. 음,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항계수의 성질을 이제 설명을 할게요. 다시 앞으로 넘어오시면 58쪽이거든요. 58쪽의 윗 아랫부분에 있는 파스칼은 괜찮죠?
음,
파스칼은 지울게요. 그래서 이제 이항계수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또 유도를 해볼게. 뭐를 가지고 올 거냐면은 <clears throat> 1 플러스 x의 n제곱이라는 이 식을 전개를 해볼게. 이거는 1과 x를 합쳐서 n개를 택해주세요 이런 뜻이 되는 거고, 만약에 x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n개 중에 x를 안 택하면 1만 몇 개 택하는 거야?
N,
근데 1의 n제곱은 어차피 얼마니까?
1,
1이니까 이제 조금 생략할게. 1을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더하기 n개 중에 x를 하나 택하면 x는 하나고 1은 n- 하나인데 1은 어차피 1이니까 계속 생략할게. 1은 곱하나만 하니까. n개 중에 x를 두 개 택하면 x는 2개, 1은 n-1개 생략. n개 중에 x를 3개, x는 3개, 1은 n-3개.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n개 중에 x를 n개, x를 n개 이렇게 적으실게요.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죠?
음,
그럼 여기에서 나는 x에다가 적절한 수를 대입을 해볼 거거든. 먼저 첫 번째 1을 대입해 볼게요.
x에 1을 대입하게 되면 좌변은 얼마인데 1 대입하면 2의 n제곱이 되겠죠. 1 더하기 1은 2니까 x에 1 대입하면 좌변은 2의 n제곱이고 x에 1 대입하면 nc0 더하기 nc1 더하기 1 넣으면 다 계수만 남겠지.
네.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래서 이거 일단 너희가 외울 거 하나. nc0부터야. 0부터 ncn 자기 자신까지를 더하게 되면 2의 n제곱이랑 뭐하다?
같다.
같다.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겠지. 만약에 5C0 더하기 5C1 더하기 5C2 더하기 아이고 이걸 만약에 더하라고 했어. 5C0부터 자기 자신 5C5까지 더하라고 하면 얘는 얼마다?
2의 5제곱.
2의 5제곱이라는 거야. 2, 5, 2의 n제곱, 2의 5제곱이다. 여기까지 됐나요? 항상 0부터 0부터 2의 5제곱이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 하나 더 x에다가 뭐를 대입할 거냐면 마이너스 1에 넣어볼 거예요. 마이너스 1 넣으면은 1 빼기 1의 n제곱이니까 어차피 0의 n제곱이라서 얼마야 얘들아?
0.
0이지. 얘는 어차피 nc0이고 마이너스 1 넣으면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 nc1. 얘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부호는 플러스 nc2.
그래요.
얘는 다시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nc3, 뭐 플러스 nc4 이런 식으로 가서 얘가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 바뀌겠지. 뭐 그냥 땡땡땡으로 할게요. 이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래서 기억할 거 하나 더. nc0부터 부호가 뭐 한다면? 번갈아서 끝까지 간다면 그 값은 얼마다?
0이다.
0이다. 하나 해보면 5C0 마이너스 5C1 플러스 5C2 마이너스 5C3 플러스 5C4 마이너스 5C5 얼마다?
아, 0.
0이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 안 가는 부분 여기까지 됐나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얘네 둘을 연립하실 거예요. 둘을 더해 보실 거예요. 둘을 더하면 좌변은 2의 n제곱 더하기 0이니까 얼마가 되겠노? 그대로 2의 n제곱이고 더하면 nc0 더하기 nc0이니까 nc0 몇 개?
2의 2개.
2개. 이렇게 2nc0. 근데 둘이 더하면 있나 없나?
없어요.
없어지고 또 nc2가 몇 개인데?
2개.
2개. 또 홀수는 없어지지. 그 다음 nc4가 몇 개겠노 얘들아?
2개.
2개. 이런 식으로 나가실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은 이 좌변은 뭘로 묶을 수 있는데?
2로.
2로 묶으면 nc0 더하기 nc2 더하기 nc4 더하기 이런 식으로 나가실 거고 그 값이 2의 n제곱이라는 거잖아. 여기까지 됐나?
네.
그러면 나는 이만큼만 구하고 싶은 거야. 요만큼만. 그럼 누구를 없애야 돼 얘들아?
2를.
2를 없애야 되겠지. 그럼 양변을 2로 뭐 하자? 나누자. 그럼 띵띵 없어질 거고 결론 nc0 0부터 짝수야. 2부터 하면 안 돼. 0, 2, 4, 0부터 짝수야.
0부터 짝수들의 합은 2의 n제곱을 2로 뭐한 거?
나눈
그럼 2 하나 약분되면 누가 되겠네?
마이너스
n-1이 되는 거. 하나가 빠지는 거야. 왜 하나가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2의 n-1제곱이랑 뭐 하다는 거?
같다.
같다는 거. 0부터 짝수야. 그럼 여기서 또 해보면 5C0, 5C2, 5C4, 5C6은 없잖아. 그치? 5C5가 마지막이니까 이건 얼마다?
2,
2의 0부터 짝수제? 그러면 n에다가 하나 뺀 거의 거듭제곱인 거야. n이 누군데 지금?
5,
그러니까 2의 5-니까 2의 몇 제곱이다?
4,
4제곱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해 안 가는 부분 괜찮나요?
없어요.
그러면 또 둘을 뭐 해볼 거게 이번에는? 빼볼 거예요.
음,
빼면 2의 n제곱에서 0 빼면 얼만데 얘들아?
2의 n제곱.
2의 n제곱이죠? 이제 하나 지울게. 2의 n제곱이야. 빼면 nc0 빼기 nc0 이번에 없어지지? nc1 빼기 빼기 nc1이니까 nc1이 몇 배야?
2배,
2배. nc1이 2배야. 또 nc 없어지는 거 알겠지? nc3이 몇 배겠노?
2배,
nc3 마이너스 마이너스 nc3이니까 얘가 2배. 느낌 오지? 이제 홀수들만 몇 배가 되겠어?
2배,
2배가 되겠지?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또 2 묶으면 nc1 더하기 nc3 더하기 nc5 더하기 이런 식으로 나갈 거잖아. 그러면 이번에도 얘네들을 구하려면 뭘로 나누면 돼?
2,
그럼 방금이랑 똑같네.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nc1부터 홀수 1부터 홀수들의 합 또한 2의 n-1이랑 뭐 하다는 거?
같다.
같다는 거. 그래서 너희가 기억할 거 4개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음,
요거랑 요거랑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실 거예요. 여기까지 가능. 오케이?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필수 예제 6번. 보실게요. 딱 하고 넘어갈게. 다음을 구하시오 해가지고 너무 쉬운데 1번은 7C0, 7C1, 7C 땡땡땡 자기 자신까지네. 0부터 0, 1, 2에서 7C7까지 1번이네. 1번.
음,
그거는 2의 몇 제곱?
7제곱.
2의 7제곱이 되겠다. 그치?
음,
그래서 1번은 7이네요. 됐죠? 2번 20C1 빼기 20C2.
어? 뭔가 부호가 번갈아 가는 게 있었잖아. 어디 두 번째. 근데 부호 번갈아 갈 때는 뭐부터?
0부터
0부터 자기 자신까지야. NC 0부터 NCN까지인데 얘는 뭐부터인데?
1부터.
1부터네? 그러면 무시하고 내가 아는 걸 써보는 거나 내가 아는 건 0부터니까 얘가 20이니까 20C0 마이너스 20C1 플러스 20C2 마이너스 20C3 플러스 20C4. 딱 보니까는 짝수는 플러스고 홀수는 마이너스네. 제일 마지막 항은 누군데 얘들아? 20C 20 짝수니까 부호는 뭐가 되겠노?
20,
플러스가 되겠다. 맞지?
2,
이렇게 한 게 지금 얼마라는 거야?
0,
0이라는 거잖아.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정리다. 그치? 근데 어디서부터? 20C1부터 20C20까지 이만큼이잖아. 근데 얘랑 부호가 어때?
반대.
얘는 마이너스인데 플러스고 플러스인데 마이너스잖아. 그럼 이만큼을 구하려면 얘를 우변으로 뭐 하면 되겠노?
넘기면
넘겨버리면 되겠지? 우변으로 넘겨버리면 이 네모 박스를 좌변에는 누구밖에 안 남고 20C 0밖에 안 남고 우변은 얘네가 쑥 넘어가면 부호가 다 뭐 하겠노?
20C 바뀌어요.
바뀌겠죠?
네.
이해 안 가는 거 없죠?
없어요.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치? 끝났네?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얘잖아요. 얘. 그건 누구랑 같다?
20C
20C 0이랑 같다. 얼마죠?
1.
1이죠. 됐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7번. 7번에 보시면은 또 다음을 구하시오. 이론만 알고 있으면은 되게 쉬워서. 얘를 만족하는 n을 구하라는 게 문제야. 봤더니 뭐부터?
0,
0부터 짝수다. 그치?
네.
0부터 짝수는 2의 이 n에서 하나 뭐 한 거?
뺀 거.
여기서 하나 뺀 거거든? 그럼 이만큼은 누구냐면 2의 앞에 수가 누군데?
2n.
2n에서 하나 뭐 한 거야? 뺀 거지.
뺀 거.
그게 얼마라는 건데?
128.
128은 2의 몇 제곱이게?
6? 아니 7.
7제곱인 거라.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2n-1이 7이랑 뭐하다?
같다.
그래서 n은 얼마다?
4.
4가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없죠? 2번. 11C1, 아이고. 11C1, 11C3, 11C5, 11C7. 이거 막 신나가지고 얘들아 홀수다 홀수다 해가지고 2에 11 빼기 1 하면 바로 틀려. 왠 줄 아나?
아, 11까지 안.
11까지 안 했죠. 홀수 다 써야 된다 했잖아. 여기 11C 1, 3, 5, 7, 9. 그 다음 누군데?
11.
11C 11까지잖아. 끝이 11이잖아. 그치? 그것까지 해야 홀수라서 2의 n-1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더 적어보면 문제는 이거지만 여기다 뭐까지 해줘야지?
11C
11C 11까지 해야 내가 쓸 수 있는 홀수 다 쓴 거잖아.
13은 안 되잖아. 11개밖에 없는데. 그게 2에 11 빼기 1이 몇 제곱? 10제곱이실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근데 나는 이만큼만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뭐 하면 되겠노? 우변으로.
넘겨요.
넘겨버리면 되겠지. 우변으로 넘겨버리시면 2의 10제곱 빼기 11C 11이거든요. 2의 10제곱 1024거든요. 1024에서 1 빼면 되니까 답은 1023. 이해 안 가는 부분? 항상 끝까지 가줘야 돼. 알겠지? 홀수든 짝수든 쓸 수 있는 끝까지 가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필수예제 8번. 8번에 보시면은 11의 10제곱을 먼저 첫 번째는 11의 10제곱을 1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이거를 먼저 구해보자. 11의 10제곱을 100으로 나눈다고? 100은 뭐의 거듭제곱이야 얘들아?
10.
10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래서 주어진 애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 볼 거거든요. 11이라는 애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1 더하기 10의 10제곱이지.
70.
여기까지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 값을 계산해 볼게. 어떻게 할 거냐면 이게 뭔데? 우리가 좀 전에 배운 이항정리잖아. 항이 몇 개니까? 두 개니까. 1하고 10의 10제곱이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1하고 10을 합쳐서 몇 개?
10개.
10개를 택해주세요. 이렇게 해석을 할 거고 기준을 10으로 잡아보면 10개 중에 이 10을 안 택하면 1만 몇 개 택한 거야?
10개.
1은 생략할게요. 1의 10제곱 어차피 1이니까. 그 다음 10개 중에 10을 하나 택하면 10을 몇 개?
한 개.
한 개, 1은 9개 생략할게. 10개 중에 이 10을 2개 택하면 10을 몇 개?
2개.
1은 8개 생략. 10개 중에 10을 3개 택하면 10을 3개, 1은 7개 생략.
3개.
10개 중에 10을 10개 택하면 10만 몇 개?
10개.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얘의 값을 계산하면 이만큼이야. 그럼 문제가 뭔데? 얘를 뭘로 나눈 거?
100으로.
100으로 나눈 나머지잖아. 이게 곧 이거니까 얘를 100으로 나눈 나머지인데 여기서부터 잘 생각해봐봐. 얼마야 이거? 100이죠. 그럼 이거 100의 배수인 거야. 100 곱하기 거니까. 이 속에도 100 들어있지. 10의 세제곱은 1000이잖아.
네.
100 곱하기 10이잖아. 1000은. 여기서도 100의 배수. 그럼 이 뒤는 싹 다 10의 제곱이라는 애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다 뭐의 배수인데?
10의 100의
다 100의 배수가 되겠지. 왜 다 100이 들어있잖아. 여기도 10의 제곱, 10의 제곱, 10의 제곱 다 들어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100으로 나눈 나머지는 얘는 어차피 다 100의 배수니까 100으로 뭐 하겠노? 나누어? 떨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즉 이만큼을 뭘로 나눈 나머지? 100으로 나눈 나머지가 곧 이 수를 100으로 나눈 나머지랑 같겠죠. 여기까지 안 가는 거 괜찮나요?
없어요.
여기는 다 나눠 떨어질 거니까. 그럼 이모 계산합시다. 얼마죠 이거?
1.
1이고 얘는 10, 10이니까 그럼 얼마?
100. 100.
그러면 101을 뭘로 나눈 나머지?
100으로.
100으로 나눈 나머지를 찾아주시면 되겠죠. 얼마지?
1이요.
1이겠죠. 101을 100으로 나누면 한 번밖에 안 들어가고 1이 남겠다. 그쵸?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하시는 거예요. 지금 21의 10제곱을 21의 10제곱을 400으로 나눈 느낌 오죠, 얘들아? 400은 20의 제곱이니까 얘를 20 더하기 1로 두셔야 되겠죠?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21에 또 1 더하기 20의 10제곱이라고 둔다면 1과 20을 합쳐서 10개를 택해주세요. 이거니까 만약 얘를 기준으로 둔다면 10개 중에 20을 안 택하면 1은 10개 생략, 10개 중에 20 하나 택하면 20 하나, 1은 9개, 10개 중에 1을 2개 택하면 20을 2개, 1은 8개 생략, 10개 중에 3개 택하면 20을 3개, 1은 7개 생략 쭉쭉쭉 해서 10개 중에 20을 10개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겠죠. 근데 400은 20의 뭐니까?
제곱.
제곱이니까 여기서부터는 다 20의 제곱이 다 들어있잖아. 그래서 다 뭐의 배수다? 저 400의 배수니까 나누어 뭐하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럼 얘네들의 400으로 나눈 나머지가 답이 되는 거야. 얘는 얼마고?
1이요.
얘는 200이니까 200.
200. 1.
근데 201은 어차피 400으로 나누면 201이 되겠죠.
201.
왜? 안 나눠지니까 안 들어가잖아. 한 번도. 한 번도 안 들어가고 나머지는 그대로 201이 되시겠죠. 이까지 안 가는 부분 없죠?
없어요.
괜찮나요? 이렇게 해서 이항 정리는 끝. 보경아 한번 꺼주세요.